야, 실력이 안 되면 체력이야. 또 일어나. 어, 바로 태클 들어가. 그렇지. 아이, 바로 일어나. 그렇지. 바로 일어나. 좋아. 잘했어. 자, 이제 진수 형 이제 호흡이 거칠어질 거야. 야, 바로 뛰어. 빨리 또. 박지현, 바로 준비. 재희 형. 빨리 빨리. 빨리 굴러서 나와. 봐주지 마. 야, 이씨. 그렇지. 지쳤어. 야, 지쳤어. 지금 슬슬, 이제 슬슬 하기 싫어갖고 지금 등 돌린다. 힘들어갖고. 바로 준비해요. 아. 바로 들어가, 바로 들어가. 어, 숨길 좀 주지 마요. 네? 정빈 씨. 이렇게 해야 돼. 진짜. 박시환 준비하고 있어. 막 너무 막 들어갈 준비. 아하, 좋아, 반응 좋아. 아. 아. 자, 그렇게 잡고 있으면은 지금 전진수 선수가 쉬고 있는 거예요. 빨리 놔버리고 빨리 <laughs> 나와, 놔버려. 지금 실력을 잡고 있는 거예요. 지금 실력을. 어, 계속. 야, 들어갈 준비해 빨리. 아이씨, 지금 숨 좀 주마. 저 엎어졌어. 좀 들어가야 돼. 저 숨을 쉬게 하지 마요. 됐어. 이제 불 붙었어. 생활체육이 이기냐? 삼성생명이 이기냐? 한번 하자. 아. 빨리 들어가, 형. 그래. 잡았어! 이악 물고 해야 돼. 아, 빨리 케인 형, 너 빨리. 빨리. 잡았어. 어, 좋아, 좋아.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끝까지. 진수 형 일 점 뺏기면 끝나는 거야. 니네가 일 점만 따면 끝내자. 어, 니네가 일 점만 따면 끝내자.
어디 갔어? 아, 일 점 따야지 끝날 거라고.
아, 너무 귀여운데?
어, 떴다. 일 점만 따면 돼, 일 점만. 좋았어! 야! 아, 끝났어, 끝났어. 아, 방심했어. 진수 형 방심했다. 아. 좋아, 영훈아 이제 집에 갈 수 있어. 어?
감사합니다.